하나, 둘, 셋, 넷 합니다. 이렇게 해서 이 반틈을 긋습니다. 이 반틈을 잡아서
네, 내 거야.
이래 입니다.
무릎에.
자, 이래서 이렇게 됐죠? 반틈 접어서 또 해요.
네, 보자, 보자. 안녕. 좀, 예.
자, 이래 됐죠?
네.
이렇게 해요. 괜찮죠? 걸어요. 그래서요, 어, 또, 다, 어, 그냥 또, 여기 또 엉덩이에 또 쓰면 이 휴지로 다른 거에서 닦아요. 알죠?
네.